자, 합집합. 합집합. 자, A 합집합 B는 A 합집합 B는 X bar X가 A의 원소 또는 X가 B의 원소이다. 이렇게 또는이에요. 또는. 됐나요? 그리고 요, 요렇게 씁니다. 이거 별표 치세요. 밑줄 그으시고 요거를 외우세요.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A, B 이면 이거 전체를 이야기해요. 전체. 됐죠? 전체를. 자, 그 다음 교집합. A 교 B는 X bar X는 A의 원소 이고 그리고 뭐예요? X는 B의 원소도 된다. 이렇게. 그래서 A, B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겹치는 겁니다. 됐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줄 긋고 별표 치세요. 그 다음 서로소 관계. 서로소는 A 교 B가 공집합인 관계를 서로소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겹치는 게 아예 없는 거예요. A, B 이렇게 겹치기 아예 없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얘를 서로소 관계라고 합니다. 됐죠? 자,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 A 합 공집합은 A이고 A 교 공집합은 공집합이다. A 합 A는 A고 A 교 A도 A다. A 합 A 교 B는 A이고 A 교 A 합 B는 A이다. 됐나요? 됐죠?
네.
음. 뭔가 이렇게 주문 외운 것 같지 않아? 어?
문제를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십 몇 개 되는 걸 외웠거든요. 사실 안 외우면 막 손바닥 맞고 이랬어. 근데 요즘은 그, 그렇게 안 해요. 요즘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다 보면 자동 자연적으로 이해가 돼요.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집합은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된다. 자, 여집합과 차집합, 전체 집합 읽어볼게요. 어떤 집합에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하고 이것을 기호로 U와 같이 나타낸다. U가 이게 유니버설이라네. 유니버설. 화살표 치고요, 뒤에. 화살표 치고 문제에서 주어진다.
거기다 화살표 표시해요.
맨 끝 문장.
뭐와 같이
U와 같이 나타낸다. 예. 화살표로 딱 켜고 문제에서 조건으로 조건으로 주어진다. 여집합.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A에 대해서 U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U에 대한 A의 여집합이라 하고 이를 기호로 에이씨라고 합니다. C가 여집합의 C야. 오케이? 여집합이 complement네. Complement라 해야 되나요? 음, complement의 그 C예요. 아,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표시를 하셔야 되죠. 뭐예요? A의 여집합은 X bar, X가 전체 집합에는 속하고, 맞지? 전체 집합의 원소는 되나 X가 A의 원소는 아니다. 저는 전체 집합을 소문자 U로 씁니다. 왜요? 합집합하고 헷갈리거든요. 그냥 쓰면. 우리는 그게, 그게 이제 컴퓨터가 아니지. 그래서 전체 집합, 그러니까 합집합 컵하고, 이거 영어로 컵이지. 전체 집합 U하고 구분할 수가 없다. 맞죠? 그래서 저는 전체 집합을 뭐라고요? 소문자 U로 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쓰세요. 이거 헷갈립니다. 문제 풀다 보면. 자, 그래서 얘 밑줄 그으시고 별표를 치시고. 이게 정의야, 그냥. 이게 정의야, 정의.
아, 벤 다이어그램 그려줘야죠. 벤 다이어그램 보면 전체 집합은 이게, 이게 사각형으로 표현해요. 사각형. 그 안에 집합 A가 있다고요. 이렇게. 그리고 A를 제외한 모든 부분. 내, 제가 여자가 의미하는 것이 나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를 제외한 모든 부분, 이게 뭐라고요? A의 여집합. 됐어요? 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차집합. 차집합. 차집합은 A 차 B는 X 바, X가 A의 원소는 되나 B, X가 뭐의 원소는 되지 않는다고요? B의 원소는 되지 않는다고요. 그럼 이거를 하면 이렇게 돼요. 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A가 있고 B가 있으면 어디 부분 얘기한다? 순수한 A 부분만 이야기한다. 따라서 A 차집합 B는 은밀히 얘기하면 A 차집, A 차 A 교 B입니다. 됐나요? 이렇게 된다. 오케이. 좀 밑줄 꺼야 되겠죠? 얘도 밑줄 끄시고 별표 치시고 얘 없으면 필기하세요. 아, 뒤에 집합의 연산의 성질이 있다. 집합 연산의 성질 뒤에 봅시다. 집합 연산의 성질 보시면 A 합집합 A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고 A 교집합 A 여집합은 공집합입니다. 맞죠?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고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입니다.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A이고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거예요. 근데 오 번 이게 중요해요. 나, 이게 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냥 읽고 많이 하면 얘네들 그냥 읽고 마시면 돼요. 근데 오 번은 별표 치세요. 오 번은. 오 번은 별표를 치시고 A 차집합 B라는 친구는 얘는 또 뭐 되냐면 A 교 B의 여집합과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A 합 B에서 B를 차집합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많이 쓰는 게 이거 많이거든요. 자, 봐봐. 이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자, 바꿔볼게요. B 차집합 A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B 차집합 A 교 B가 될 거고요. 맞죠?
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녀석은 어떻게 해요? A 교 B인데 누구? A의 여집합 될 거야.
그 다음에 얘는 A 합집합 B에서 누구를 뺀? A를 차집합.
네.
그래서 여집합 붙은 애가 뒤에 있는 애예요. 여집합 붙은 애가 뒤에 있는 애예요. 됐죠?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따라서 오 번은 별표를 치시거라. 자, 그 다음 밑에 보충학습 보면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A 합집합 B가 B다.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가 A다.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다. 당연한 거죠. 어. 당연한 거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서로소와 같은 표현은 A 차집합 B는 A고 B 차집합 B는 B다. 그 다음에 A가 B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고 B가 A 여집합의 부분집합. 이게 뭐냐면 서로소관계라고 하면 열 전체집합 U잖아요.
네.
그럼 A 여집합은 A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잖아요. 그럼 A를 제외한 모든 부분, A 여집합은 A를 제외한 모든 부분 여기 얘기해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A 여집합, 이 A 여집합이잖아요. 그럼 A 여집합에 누가 들어가요? B가 들어간다고. 됐죠? 이해되셨나요? 어, 이렇게 끝. 문제를 조금만 풀고 연습 문제까지는 아마 못 갈 거예요. 아, 아니다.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오 분 남았거든요.
네.
오 분 다음에 할 얘기가 있어요. 할게요.
네.
아, 켜놓고 얘기했다. 허성민도 들어야 되니까. 내가 내가 큰 고민을 했어.
음.
고민을 했어, 고민을. 어떻게 하면 성적이 확실히 오를까? 어, 왜, 왜? 왜? 왜 웃어? 어떻게 하면 성적이 확실히 오를까? 고민을 했거든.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 그 앞으로, 앞으로 수업을 딱 끝나면 숙제 이외에 복습할 분량을 정해줄게요. 그러니까 학원에서 문제 풀고 가야 되는 분량을 제가 딱 정해줄게요.
아,
그럼 그걸 무조건 푸세요.
혹시.
어, 안 풀면 집에 안 보낼 거야.
테스트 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음.
다시 막 그 틀린 것도 또 틀리고 막 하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테스트를 친다, 테스트를 치는 게 의미가 있으려면 너희들이 테스트를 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이 부분 시험을 쳐, 치구나, 내가 여기 공부를 해야지 하고 집에서 공부를 해서 와야 된다고. 근데 그, 그게 안 되잖아. 너희는 시험을 어디 치는지도 모르잖아. 맞잖아. 근데 이게 너희들만의 문제가 아니야. 너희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이 동네의 문제야. 어. 이 동네에 있는 애들 중에서 자기 테스트 범위를 확실히 아는 애들이 없어. 그리고 자기 테스트 범위를 예를 들어서 잘 몰라. 착각을 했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야, 이 단원을 시험 치자 했는데 애가 와가지고 선생님 저 이 단원 공부 안 하고 일 단원 공부했는데 일 단원 시험 쳐, 쳐, 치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는 애도 없어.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냥 쳐요?
그냥 치는 거야. 그냥 시험 치고 그냥 틀린 고치고 그냥 가. 의미가 별로 없어, 테스트가. 이렇게 될 거사 차라리 문제를 그냥 푸는 게 나아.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내가 오늘 너희들 책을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그 문구점에 갔다?
네.
문구점이 일 일부터 사 일까지 휴가네.
아,
<laughs> 그래서 그 표지를 못 샀어. 표지가 지금 다 떨어진 상황. 하여튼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그 교과서를 만들어 줄게요. 일단 교과서부터 풉시다. 이해됐어요?
네.
일단 교과서부터 풉시다. 교과서부터 풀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그 뭐고 어, 기출문제로 문제집을 만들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기출문제로 문제집을 만들 거예요. 기출문제로 문제집을 만들 거니까 그 문제, 그거를 완벽하게 풉시다. 반복해서. 그래서 제발 우리 모두들 다 일 등급에 들어갑시다. 일 등급 들어가기 쉬워. 십 퍼센트잖아. 그리고 그 쌤이 그 입시 컨설팅 하는 선생님하고 얼마 전에 밥을 먹었는데
네.
그 입시 컨설, 아, 쌤이 그 링크 보내줬지?
네. 카톡이요?
컨, 어, 카톡에 컨설팅 링크 보내줬잖아.
응.
입시 컨설팅 링크 보내줬다. 그 리뷰 꼭 써래, 알았지? 받으면 그 십만 원짜리인데 그 리뷰 그, 그 조건으로 쌤이 저거 한 거야.
아, 언제요?
니한테 안 갔어?
네.
그럼 엄마한테 갔을 거다.
아, 그래.
니한테 링크 다시 보내줄게.
네.
하여튼 어쨌든 간에 있는데 그 선생님하고 얼마 전에 밥을 같이 먹었단 말이야. 아, 생각만 해도 군침 돈다. 가자미, 가자미 회 먹었거든. 참가자미.
아, 그 맛있겠다.
개 맛있었다. 참가자미 횟집에 가가지고 회덮밥, 그 회 한 사라 시켜가지고 물회로도 먹고 회덮밥으로도 먹고 엄청 회 맛있게 먹었다.
와.
하여튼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그런데, 그런데 얘기를 들으니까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 이 컨설팅은 선생님 잘 모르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너희들 그 성적 적는 날에 예전에 너희 선배들 같은 경우는 등급만 적어. 등급하고 그 다음에 그 표준 편차 그것만 적거든.
아, 저희 그 원점수 적는다고.
그런데 너희는 원점수도 들어가.
네. 그래서 그 오히려 그거를 완화하기 위해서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그, 그 다 들어가는 식으로
이게 원점수가 딱 들어가자마자 어떤 반응이 생기냐면 경신하고 능인하고 일 학년 시험지가 겁나 쉬워졌어.
다 백 점밖에 알려요.
작년, 아니 그건 아니야. 그 정도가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작년 경신 능인 시험하고 올해 경신 능인 시험하고 비교를 하니까 난이도가 확 떨어졌어. 난이도가 떨어졌다 하더라도 너희들이, 너희들 학교보다는 어려워. 근데 이제 예전에 이제 그 개 욕 나오는 그 정도 난이도가 아니, 아니거든.
네.
그 예전에는 원점수를 안 적기 때 등급만 적기 때문에 줄만 세우면 되는데 지금은 원점수를 적으니까 학교 측에서 어떤 판단을 하냐 하면 팔십 점에 일 등급, 구십 점에 일 등급 누가 잘하게 보여?
팔십 점.
구십 점에 일 등급이 잘하는 애처럼 보이잖아.
아, 사장님 전 보인다고.
생각을 해봐. 팔십 점인데 일 등급이네 하고 구십 점인데 일 등급이네 하고, 근데 일 등급이 십 퍼센트야. 옛날처럼 삼 퍼센트가 아니라고. 십 퍼센트라고. 폭이 넓잖아. 그럼 얘의 정확한 위치가 뭐 어느 정도인지 뭐 가늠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원점수가 눈에 확 들어오잖아. 그래서 구십 점의 일 등급이 잘하는 애처럼 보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경신하고 능인은 그걸 벌써 캐치를 해서 문제를 쉽게 내기 시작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럼 이제 너희는 뭐가 중요한 거야? 원점수도 중요해지는 타이밍이 온 거야. 원점수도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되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일단 목표는 등급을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이해됐나? 등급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난 다음부터는 원점수를 올리는 작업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